오늘의 쇼츠 리뷰, 철혈의 오펀스에 등장하는 건담 바알. 설명서, 러너, 건담 바알의 디테일. 오, 하얀색과 하늘색의 조합 상당히 멋있는 디자인입니다. 핑크색 눈, 음, 그리고 두 개의 백팩. 자, 위쪽과 아래쪽, 아래쪽에는 무장을 수납할 수 있는 백팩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전개가 가능하고요. 어, 고정성은 상당히 좋습니다. 짠. 음, 아쉽게도 편손은 따로 없고요. 무장용 손만 존재. 음, 가동성은 건담 프레임과 동일한 가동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약간의 어, 허약한, 아, 약한 느낌 들지만 나름 가동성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뒤쪽 날개 백팩 디자인도, 오, 반대쪽 손도 짠! 오호, 오, 엠지가 빨리 출시가 되었으면 합니다. <laughs> 자, 오늘의 쇼츠 리뷰는 여기까지.